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지난주 말씀 뭐였다고요? 24. 얘들아, 24가 뭐였어? 24시간 누가 항상 함께 하신다고 했죠? 하나님. 맞아요. 24시간 하나님은 나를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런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느낄 수 있고 누릴 수 있다고 했었죠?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찬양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네 하고 누릴 수 있다고 했어요. 기억나나요? 안 나요? 그럼 지난주에 이 24 누렸나요? 어떻게 누렸어요? 아, 누리긴 했는데 내가 뭘 누렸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오늘 그걸 말해줄게요. 자, 24 누리는 자의 기도는 우리가 24를 기도로, 말씀을 기억함으로 누릴 수 있다고 했는데 우리가 24 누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24 하나님과 함께를 한 자의 기도는 어떤 건지 오늘 볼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 24시간을 살아가는 중에 자, 전사님이 이걸 갖고 왔어요. 자, 읽어주세요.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뭐라고요? 마음, 생각, 영혼이라고 써 있네. 얘들아, 너네 마음, 생각, 영혼은 중요해? 필요 없어? 아주 중요한 부분이야. 자, 근데 여기다가 뭘 넣어볼 거냐면 이거 넣어볼까? 내 마음과 생각에 돈으로 가득해. 10,000원인데요. 10,000원도 한 장이 아닌데요. 묶음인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쁜 옷. 너는 이쁜 옷 좋아하지? 공주 옷. 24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이걸로 가득해.
또 뭐 넣어볼까? <gasps> 맛있는 거! 난 좋아해. <laughs> 자, 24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gasps> 오늘은 뭐 먹지? 뭐 맛있는 거 먹지? 사탕, 사탕, 사탕! 사탕 언제 주시지? 이 생각으로만 가득해. 얘들아, 이러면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어디랑 연결될까요? 어디랑 연결될까요? 응? 지옥이랑 연결이 돼? 자, 육신적인 거야. 누가 갖다 주는 거야? 사단이 갖다 주는 거야. <laughs> 사단과 연결이 돼. 나는 그냥 돈 생각했는데요. 나는 그냥 입고 싶은 거 생각한 것 뿐인데요. 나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말한 것 뿐인데요. 하지만 24 이런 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나는 결국에 어디랑 연결이 되어 있어? 사단과 연결이 되어 있대. 그러면 하나님 자녀는 무슨 생각하나 볼까요? 자, 여기에 뭐가 담겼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이것대로 흘러간대요. 그럼 너무 중요하겠죠? 무엇을 담느냐가. 자, 여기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볼게요. 24 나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담아놔요. 또 그리스도 언약을 담아볼까요? 자, 24. 아, 나에게 있는 이 문제 그리스도께서 끝내셨어. 이렇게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그리스도의 언약이 있으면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자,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언약을 담고 기도하고 있었더니 그런 사람에게는 뭐가 나오냐? 어? 이거 봐라. 뭐가 나왔어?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작품이 나오게 만든대. 자, 그러면 우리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뭐 담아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또 뭐였어요? 그리스도의 언약. 자, 이 말씀 붙잡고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예요. 기도로 누릴 수 있어요. 근데 이 기도는 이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 언약을 담았더니 뭐와 연결이 될까요?
하나님과 연결이 된대. 얘들아, 하나님 계시는 곳이 어디예요? 어? 하나님 계시는 곳이 어디예요? 이마에 계셔? 마음속에. 하나님 계시는 곳을 하나님 나라 보좌라고 해요. 선생님 뭐라고 했죠 방금? 보좌라고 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계신 곳 어디라고요? 천국 보좌. 아, 우리가 이 말씀 붙잡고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있을 때 우리 마음과 생각과 영혼은 여기랑 연결이 된대. 근데 아까 뭐였어? 먹는 거, 입는 거, 돈, 이런 육신적인 것만 생각을 하고 있으면 어디랑 연결이 되었지? 사단과 연결이 되었어. 자, 여러분 이번 주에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뭐 담아야겠어요? 자, 여기에 뭐 담아야겠어요? 생각, 영혼, 마음에 생각, 영혼, 마음을 담고 올 거예요? 그러세요. 자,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언약을 꼭꼭 담고, 자, 우리 기도한다고 했는데 뭐라고 기도할 거예요? 오늘 우리 성경 구절 읽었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고 했어. 아, 이 보좌를 누리고 약속하신 성령 충만을 누리는 것이 내가 해야 할 기도구나. 왠 줄 알아? 왠 줄 알아? 얘들아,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언약 잡았다며. 그리스도의 언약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담았다며. 그리스도의 언약이 뭐였지? 생각해보는 거야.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내 눈앞에 문제만 딱 빼고 다 해결하셨나? 그럼 이것만 해결 안 되고? 아니야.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했어. 어디서? 십자가에서. 그거 기억하고, 그러면 문제 해결이 안 됐으면 하나님 제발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기도해야 하잖아. 근데 다 끝냈다고 했어? 그거 하나만 남겨놨다 그랬어? 다 끝냈다고 했어. 그럼 그거 믿고 어떻게 기도하는 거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약속하셨어. 성령 충만 주겠다고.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것은 성령 충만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언약, 이 말씀 붙잡고 뭐 기도하냐? 성령 충만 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또 다르게 기도해볼까? 우리 외웠던 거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다 해보세요.
237 빛으로 역사하옵소서. 자, 그게 24 누리는 자의 기도예요. 알겠죠? 뭐 기도하라고요? 하나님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는 거라 그랬나요? 네요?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문제 이것만 빼고 이거 해결 안 했잖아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아니라 그랬어요. 자꾸 청개구리 하지 마세요. 자, 다 이루셨기 때문에 뭐 구하라고요? 성령 충만. 하나님 성령 충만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은 은빈이는 이거 못하는데 어떡해? 그렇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자, 장난인 거 알지만 우리 말에는 힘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장난이어도 자꾸 장난치고 싶어도 고백하는 거예요. 바른 고백을 해야 돼요. 알겠죠? 장난은 친구들이랑 놀 때만 하고 하나님 말씀 들을 땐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 입술엔 힘이 있다 그랬어요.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자, 이번 주 내내 성령 충만 구하는 기도하고 옵시다. 네. 기도합시다. 기도손. 눈 감고 기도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고 24 함께하는 증거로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언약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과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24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 속에 들어가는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